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간혹 이게 맞는 일인가 라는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는 오랫동안 이어져 온 규칙이나 관습과 내가 살아왔던 환경이나 가치관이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즉 어떤 것에 있어서 변화를 주고자 할 때 이런 질문을 한 번씩은 던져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물론 어떤 사람은 기존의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거부하기도 합니다. 작게는 자신이 익숙했던 환경을 떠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할 때, 크게 보았을 때는 사회적 변화나 기술적 변화, 환경적 변화를 맞이하게 되면 두려워하거나 또 이를 거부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오래된 관습이나 전통 또는 익숙함을 쉽게 바꾸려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예는 성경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앞에 내용인 이십구 절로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내용을 보시면은 예수님은 레위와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그런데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인 바리새인과 그리고 서기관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향해서 비방하게 됩니다. 이는 당시 사회 분위기 속에서 세리는 죄인과 같이 부정한 사람에 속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그들에게, 본인을 비방하는 그들에게 말씀으로 오히려 교훈하십니다. 즉 그들이 엄격하게 지키던 율법 그리고 관습을 넘어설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새로운 길을 제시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과연 예수님이 제시하신 그 새로운 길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이 무엇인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말씀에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비록 칠 절에 불과한 말씀이지만 무려 이 칠 절에 불과한 말씀 안에 네 가지의 비유가 들어있다라는 점입니다. 먼저는 삼십사 절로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으로 신랑과, 신랑과 혼인집 손님 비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삼십육 절의 말씀으로 새 옷과 낡은 옷의 비유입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의 말씀으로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부대 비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삼십구 절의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 비유입니다. 이 비유들은 앞의 내용에 등장하는 의사 비유와 함께 예수님께서 세리, 레위, 곧 마태를 제자로 삼았을 때, 삼을 때 레위가 베푼 잔치 자리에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당시 레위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 기쁨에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많은 동료 세리들과 또 다른 사람들을 초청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어떻게 했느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 비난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라며 비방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의사 비유를 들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교훈하셨습니다. 그랬을 때 그들은 예수님께 또 질문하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아멘. 이들은 잔치와는 상관없는 그런 주제로 지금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이 어떤 자리입니까? 레위가 잔치를 베푼 상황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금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네 비유를 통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비유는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삼십사 절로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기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신랑과 혼인집 손님 비유로서 예수님은 가장 먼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혼인집 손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히브리적 표현으로 신랑의 친구들을 가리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신랑의 친구로서 단지 초청되어 온 이들이 아니라 결혼식에 초대받아 그 모든 준비를 책임지고 또 잔치를 성공적으로 진행시키는 자들이 바로 혼인집 손님들이었다라는 것이죠. 신랑의 친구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책임감이 있는, 책임이 큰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 예수님은 본인을 무엇이라 표현하느냐? 신랑으로 표현하십니다. 이는 곧 혼인집 손님들이 제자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고서는 나와 함께 있는 나의 제자들은 신랑의 친구이기에 금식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혼인집 신랑의 친구들은 혼인잔치가 진행되는 한 주간 동안만큼은 금식일이 된다 하더라도 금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이 금식하지 않는다고 해서 흉이 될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비난받을 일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당시 문화에서 유대 사회에서 그 풍습으로 보았을 때에는 결혼식 가운데 금식이 딱 정해지더라도 금, 금식일을 우리가 꼭 금식을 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의 어쩌면은 특권이다. 혼인집 손님들의 특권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기쁨의 잔치가 열려야 하는 혼인잔치 자리에 금식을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금식은 보통 애곡이, 애곡이 동반되기 때문에 금식을 하게 되면은 혼인 예식이 아니라 어쩌면은 장례 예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이 같은 사실들을 비유로 들어서 나의 제자들이 금식함이 적절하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어서 삼십오 절 말씀에서는 그들이 금식해야 할 날이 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날이 어떤 날이죠? 신랑을 빼앗기는 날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신 그때라다, 그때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죽음을 예고하시고 그때 있을 그 일이 제자들에게는 많은 슬픔을 가져다 줄 것이므로 그때는 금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특히 빼앗기리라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아파르데라고 하는데 이는 물리적인 폭력이 개입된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단어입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다, 십자가를 지신다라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은 그때가 아니다. 기쁜 때이다. 지금은 복음과 은혜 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금식할 것이 아니라 즐거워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이죠. 즉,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 본연의 정신을 따라 행하는 것이지 금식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려서 너희들은 지금 문자주의와 율법주의에 빠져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예수님은 율법을 배척하거나 파괴하고자 하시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율법의 참된 정신을 밝히고 그 근본 정신을 온전하게 해석하며 실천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율법에 갇혀 있었지만 예수님은 율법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오히려 율법의 목적을 성취하신 분이다라는 겁니다. 이에 대한 증거의 말씀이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우리가 좀 전에 읽어보았던 그 말씀 이하의 말씀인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서 너무나도 잘 드러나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율법 이행에 대해서 전혀 부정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계명 중 작은 것이라도 지키는 자가 천국에서 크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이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율법과 전혀 상관없는 가르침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율법의 정신과 일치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즉, 복음과 율법은 동일 선상에 있는 것으로서 복음이 곧 율법을 완성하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구약과 신약은 상호 단절된 가르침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는 예언과 성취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말씀을 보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을 예수님의 그림자로, 예수님을 율법의 완성으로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관점에서 예수님은 금식에 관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금식하지 않는 것은 아직 때가 아니기 때문이다. 금식할 자리가 있고 금식할 때가 있다. 그런 때와 장소에서는 분명 금식해야 한다. 경직되게 아무 상황에서나 금식하라 라고 말하는 것은 율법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우리의 상황과 여건 그리고 신앙과 믿음에 있어서도 예수님의 관계 속에서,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우리가 가진 관습이나 전통 또는 규칙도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이해하고 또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에 오래된 관습이나 전통 또는 규칙에 얽매이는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에서 진정한 복음의 기쁨을 누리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삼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삼십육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실게요. 자, 시작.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비유는 새 옷과 낡은 옷 비유로서 이 역시도 율법주의적 낡은 관점으로는 주님의 참된 가르침을 이해할 수 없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도 이 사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만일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낸 다음 그것을 가지고 낡은 옷에 끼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두 옷 모두 버려야 합니다. 혹여나 집에 명품 옷이 있다면 찢으시겠습니까? 예, 아무도 안 찢을 겁니다. 왜냐하면 새 옷을 찢는다라는 것 자체가 버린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도 내가 가지고 있는 관점이나 생각이 늘 옳다라고 고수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더욱이 말씀을 대하는 모습에 있어서 그래야 합니다. 혹여나 나의 모습이 이와 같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할 수도 깨달을 수도 그리고 적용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참된 진리 속에서 살아가기 힘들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새로운 것과 낡은 것의 불일치처럼 신앙생활이나 믿음생활에 하나를 이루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교회에서의 생활과 밖에서의 삶이 서로 충돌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과도 온전한 동행의 삶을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나의 잣대나 기준틀에 맞추고자 하는 그런 죄를 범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옛 전통의 연장선이 결코 아닙니다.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새로운 방식으로 사고하고 삶을 변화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도 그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기존의 신앙관과 규범을 넘어서 새로운 방식의 믿음과 삶을 요구하는 그런 가르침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존의 규범이나 관습에 맞추려 하지 말고, 나의 생각이나 가치관에 맞추려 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규범이나 전통에 맞추려 하지 말고 새롭게 변화된 마음과 사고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게 날마다 새롭게 다가오는 말씀에 나 자신도 날마다 새롭게 반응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삼십칠 절로부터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도 우리가 함께 한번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아멘. 이 비유는 당시 삶에서 경험할 수 있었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에 근거한 말씀이었습니다. 당시 팔레스틴 지역은 포도주를 담는 가죽 부대를 대개 양과 염소의 가죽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죽 부대는 오래되면은 딱딱하게 되어 부스러졌습니다. 우리도 가죽 옷 하나 있으시면은 오래되면 부스러지는 거 보시죠? 그런 거와 같은 원리입니다. 예. 이에 발효되지 않은 새 술을 낡은 가죽 부대에 담으면 술이 발효되면서 나온 가스로 인해서 낡은 부대는 견디지 못하고 터지게 됩니다. 때문에 새 술은 반드시 신축성이 좋은 새 부대에 담아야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당시 많은 사람들, 아니 유대인 모든 사람들이, 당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알고 있는 이 사실을 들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생명력이 있는 복음을 낡은 사고로서는 도저히 수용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너희들의 율법주의적 낡은 사고는 결국 복음을 손상시키고 해치는 것이므로 버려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복음의 새로움과 기존의 전통이나 구약의 율법은 맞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발효되면서 부풀어 오르듯이 새로 주어진 복음은 기존의 틀이나 제도 속에 맞춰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복음을 담기 위한 새로운 방법과 사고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새 포도주와 새 부대는 단지 복음을 손상시키는 것 때문에 비유로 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는 복음을 받아들이기 위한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태도를 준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기 위한 변화된 마음과 태도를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율법의 구약의 율법과 전통에 얽매여 있게 된다라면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혹여나 그 복음을 받아들인다고 해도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거나 실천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손상시켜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구약의 율법에 익숙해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는 새로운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그 사실이 너무나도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결코 자신들의 변화도 경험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구원의 길을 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그들에게 새로운 부대인 새로운 마음과 태도로 복음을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삼십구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십시다. 자, 시작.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아멘. 네. 이 비유는 누가복음에만 첨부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 역시도 마찬가지지만 한 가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익숙함에 머물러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고정관념을 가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들을 지금 꼬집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묵은 것이 좋다 하면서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유전과 형식적 규범에 익숙해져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자신들이 만들어 놓았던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데 익숙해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그 복음, 새 복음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알려고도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익숙한 것이 좋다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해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날마다 새로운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 읽었던 그 말씀, 한 달 뒤에 그 말씀을 똑같이 읽으면 또 새롭게 다가오는 것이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새로운 가르침에 대한 열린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시지 않습니까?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처럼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여 복음의 가르침에 대한 새로운 그 열린 마음을 가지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열린 마음으로 주님의 가르침을 받을 때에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변화가 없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만 한다면 날마다 날마다 새로움을 우리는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기보다는 기존의 율법과 전통에 의존하려고 했습니다. 그런 그들이 율법과 전통에서 자유하기 위해서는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을 온전하게 받아들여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율법과 관습을 넘어 새로운 길, 참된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변화에 대한 저항과 기존에 익숙한 것에 대한 선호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속성입니다. 그러나 이를 극복하고 새로운 복음의 가르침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교훈이며 동시에 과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어떤 전통은 계승, 유지, 발전시켜 가야 합니다. 하지만 어떤 전통은 낡아 터지기 쉬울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 낡은 부대와 같은 잘못된 전통은 버리고 새 부대 같은 새 사고로 새 사상을 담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변화에 대한 저항과 기존에 익숙한 것에 대한 선호를 극복하고 새로운 복음의 가르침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신앙의 신축성을 가질 필요도 있습니다. 물론 본질, 곧 진리에 있어서는 절대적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새로 담아야 할 것에 있어서는 신축성이 좋은 그런 가죽 부대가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전 것이라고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예전 것이라고 무조건 옳은 것이 아닙니다. 때론 시대적 변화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변질되는 것이 아니라면은, 달라진다라고 한다라면은 우리는 신축성을 가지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 세기 가장 중요한 예술가 중 한 명으로 꼽히는 현대 미술의 혁신적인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친 분이 계십니다. 스페인의 화가이자 조각가인 파블로 피카소입니다. 피카소 많이 들어보셨죠? 예. 피카소는 나이가 팔십이 넘었을 때에도 그가 그리는 그림에는 원색을 많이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그는 붉은색, 푸른색 등 강렬한 색채를 사용해서 그림을 계속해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나이가 그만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림이 날마다 강렬해지는 것입니까? 그러자 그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나이가 들수록 마음으로는 점점 더 젊어지고 있기 때문이요 라고 말입니다. 육신은 늙어도 마음만은 늘 청춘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낡은 형식, 고정관념이 있다면 버려야 합니다. 그 낡은 형식과 고정관념은 새로운 것을 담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새로운 신앙의 길을 받아들이고 기존의 낡은 방식을 넘어서서 새로운 구원의 방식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열린 마음과 태도를 가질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 네의 비유는 다음과 같은 교훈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 나의 가르침은 혼인집 잔치와 같다. 그러므로 초상집 같은 우울한 관점, 즉 경직된 관점을 일반화하지 말라. 나의 가르침에서 환희와 기쁨을 놓치지 말아라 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나의 복음은 새 옷과 같다. 율법주의적 낡은 가르침은 낡은 옷과 같다. 낡은 가르침으로 새 가르침을 재단하지 말라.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면 안 되는 것이다. 그러면 새 옷 낡은 옷을 모두 다 못 쓰게 되는 것이다. 너희의 율법주의와 나의 가르침은 그런 관계에 있는 것이다. 세 번째로는 나의 가르침은 새 포도주와 같은 것이다. 낡은 가죽 부대 같은 율법주의에 나의 교훈을 담으면 터지기 마련이다. 새 시각, 새 마음, 새 가죽 부대로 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담아라. 네 번째는 묽은 포도주만 좋아하지 말라. 익숙함을 버려라. 고정관념을 버려라. 율법주의에만 집착하지 말라. 전통과 관습에 집착하지 말라. 변화를 싫어하지 말라. 새 교훈을 수용할 수 있는 신앙의 신축성을 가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네 비유는 율법주의와 복음의 관계뿐만 아니라 당시 유대교와 기독교의 관계도 잘 이해시켜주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낡은 가치관으로는 새 진리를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새 논리와 새 가치관으로 새 진리를 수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율법이나 오래된 관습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런 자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조명으로 율법과 오래된 관습을 바라보는 자들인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조명 아래 바라보며 살아가는 인생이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그 진정한 의미를 영원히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내가 가진 율법과 오래된 관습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습관이든 생각이든 규칙이든 한번 이 시간 우리는 생각해보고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조명으로 내 삶의 태도와 자세를 점검하고 그것들을 넘어 날마다 새롭게 다가오는 복음의 그 놀라운 기쁨과 그 큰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하고 복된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혹여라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이 자신이 가진 가치관과 또 생각으로 또 전통으로 규칙으로 우리 주님을 재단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그건 역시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우리 주님의 조명 아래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에게 있는 율법과 관습을 넘어 복음의 참된 의미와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주님 앞에 온전함으로 나아가 동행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